맛있어 보이죠?
아, 네. 어머, 이야.
맛있나요?
이게 무슨.
네?
난 돼지 체질입니다.
맞아요.
어,
이 집 소보다는 돼지가 맛있는 것 같아요.
양념이 좋네요.
네.
그러니까, 네.
달달하니. 여기가 양념갈비가 맛있대요, 사람들이.
아, 그래. 사 먹어도 맛있고, 이렇게가 향기 좋게.
근데 사실 돼지갈비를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냉면이랑 먹는 거예요.
음. 아, 음, 음,
찬 냉면이랑. <laughs> 맛있어요. 냉면 좋아하시나요?
네. 냉면에 말아가지고.
말아가지고. 네.
아, 아, 생각만 해도. 음.
그러면 밀면 하나 시켜볼까요?
네,
시켜서 남은 두 개를 이거를 같이 먹는 걸로.
네. 좋은 생각입니다.
저희 불판 죄송한데 한번 갈아주시고요. 밀면 하나 주세요.
물로 드릴까요?
네, 물
어떤 걸로 주실? 네, 물.
안 드시고, 아, 그 나나 먹으면 네, 하나, 네.
아니면 하나하나씩 먹을까요? 아, 두 개 주세요.
그럼 저 비빔도 있습니까?
<laughs>
네, 비빔 하나, 물 하나.
비빔 하나, 물, 네, 네. 지인님은 물. 감사합니다.
아, 예.
언제나 이렇게 친절하시고. 혹시 나는 진상에 분류되어 있는 건 아닙니까? 진상이라고 애미기는 남자.
아.
<laughs> 너무 친절하셨어, 내가.
감사합니다.
네.
사람의 복 중에 오복이 있다고 하는데 나는 제일 좋은 게 이가 튼튼한 게 제일 좋다 생각하세요.
네. 아, 그쵸, 맞아요.
네. 눈도 좋고 막 모든 게 있지만은 눈은 또 소리가 대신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쵸, 그쵸.
조금 흐리게 보여도 키가 있는데 이가 튼튼하지 않으면 건강을 잃어버리니까 건강이 싹 다
그쵸. 맞아요. 음.
건강하고 이가 튼튼하니까 어떻게 얘기했어요?
맛있는 것도 잘 먹고.
네, 많이 먹고 그러고 성격이 밝아져요.
음,
이가 건강한 분은 좀 성격이 밝아져요. 좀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우울해질 땐 달콤한 거 하나 쓱 먹어도 다 풀리잖아요.
음,
카페라떼 좋잖아요.
뭐 이가 안 좋아도 먹을 수 있는 거긴 하지만,
네네. 그러니까 아까 건강 이 나쁜 사람은 달콤한 거 먹으면 항상 두려워.
그쵸.
계속 치통을 걱정하면서 되니까 한번 추억이 있지 않습니까? 나쁜 추억. 그죠?
안 좋은 기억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런 거라든지 더 다른 음식이 와도 먹으면 나중에 어떨까 하면서 줄어요.
맞아요. 걱정이 앞서니까 맛있게 즐기지를 못.
네. 네. 한번 먹고 혼나면 또 그 다음에 그 먹으러 가면 고개를 짤래짤래하고 특히 낙지 같은 종류는 한번 먹고 혼나신 분은 낙지 이름도 꺼내기 싫어하거든요.
그쵸. 어, 또, 아, 진짜 낙지가 왜요?
아, 그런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먹고 이제 소화가 힘든 경우가 있거든요.
음,
낙지 네.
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러니까 이 치아가 좋아서 잘 드시면 아픈 것도 빨리 나아요.
네.
어, 그래서 건강 유지하기가 좀 수월한데
음,
같은 맥락으로 또 뼈 건강이 튼튼해야 뼈 건강이 좋아야 어른들도 제일 힘든 게 어디 못 다니시 뼈가 아파서 어디 못 다니시는 분, 관절 안 좋으신 분들 다니지를 못 하시니까 운동도 못 해요.
음. 아, 맞아요.
음식을 먹어도 소화를 못 시켜.
갈비자. 어디 한번 먹어볼까?
그거는 드시기 힘들 것
그, 뼈, 뼈.
좀 더 익혀서 갈비를 뜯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여기 있는 걸 드세요. 살을 드세요.
아, 네.
<laughs> 뼈를 드시지 말고.
알겠습니다.
다른 지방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부산은 이렇게 갈비집에 가면 옛날부터 이런 물김치가 나왔었어요.
네. 아, 음,
음. 그래서 조금 값이 나가는 그런 <laughs> 소고기집을 간다거나 옛날 갈비집 이런 데 가면은 항상 이런 물김치.
음, 아, 네.
아마 부산 사시는 분들 다 아실 텐데.
음, 너무 고기를 잘 구우니까 그 해뜰 못하게 했는데 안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전 엄청 먹고 있었어요. 구우면서 먹고. 영상 보시면 알걸요.
아, 그래요?
아, 구우면서도 저렇게 잘 먹는구나. 너무 집중하면서 구워가지고 얼굴이 익었어요, 지금.
아, 네. 아,
빨개요, 빨개.
보통 주량은 어떻게 됩니까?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친구들 아니면은 뭐 좀 편한 사람들이랑 먹을 때는 뭐, 아, 편한 사람이라기보다 좀 오래, 오래 이렇게, 오래 먹을 때는 뭐 이렇게 한 두 병 정도는 먹는 것 같은데, 보통은 한 한 병?
음, 네. 네, 네. 오래 아는 사람, 네. 어, 네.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저, 맛 좀 더 주시면 안 돼요?
예예, 맞아. 안 그래도 제가 요 말을 더 드릴까, 예, 예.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저는 약간 소맥 팔아가지고.
아, 딱 궁합이 맞네요.
음.
나는 와인하고 소맥.
아, 그래요? 아, 와인 좋아하시는구나.
네네, 와인. 음, 바에 가서는 꼬냑만 선호하는 좀 그런 타입이 있어요.
어, 약간 이제 술이 향이 있고 풍미가 있는 술을 좋아하시는.
오, 네네네. 그, 아까 말씀하신 건 소주, 맥주, 이 소맥이가 하셨다면은, 역시 오늘은, 아, 콜라하고 이렇게 양주 섞어 먹으면 맛있어요.
네. 아,
네. 네. 맛있어요. 네. 아,
술에 조예가 깊으신 분 같은데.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즐기는,
일 때문에 막 많이 드시지 못하시죠?
네.
거의 맨날 일을 하시니까 쉬는 날이나 이제 보러 오셔가지고.
네. 네. 음, 어, 보통 12월이면 엄청 여유로워요.
아, 여유롭다고요?
네. 왜냐면은 내 일 분량이 10월이면 1년치를 하거든요.
아,
10월 말 기준으로 보면은 보통 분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분들에 대해서
물 일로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비빔국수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면에 칼을, 가위를 대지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오, 그것도 좋네. 네. 아까 말 이어하자면 10월 달 기준으로 회사에서 랭킹이 나와 있거든요.
네. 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옛날에는 그 비공행이 때문에 몰랐는데 추가 금액을 현금으로 줘요.
네. 아, 인센티브 개념이에요?
표준 금액, 예, 예. 아니, 그 표준 금액만 월급으로 지급하고
네.
그 퇴직금에 안 줄라고, 더 많이 안 줄라고.
아,
이게 뒷가기도 해야 돼요. 무슨 말이에요? 안 줄라고. 추가 금액은 현금으로 줘버려요. 무슨 말인지 이체된 거기 데이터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음,
거기 보면 랭킹이 적혀 있거든요. 이제 개인 이름은 이제 별도로 되어 있지만 얼마다.
네네.
무슨 말인지 김땡땡땡.
네.
네?
아, 금액은 나와 있고.
개인. 네. 그러면 그 랭킹에 항상 당당히 탑으로 가고 있는 거 보면, 네.
아, 상위권을 항상 유지하시는.
저게 200 몇십 분 비해서 위에 있으면 쉽게 말하면 한 달 걸 보이거든. 한 달 한 달 보이는데, 그럼 10월쯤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음,
다 버리죠, 항상.
끝나요?
다른 분 받는 수령액 기준으로. 그럼 10월이면 두 달은 프랑스로 여행을 가는 게 맞아요.
음, 아, 진짜요?
유럽. 근데 충분하죠. 두 달치 월급에 플러스 여행 자금. 이러면, 그래서 파트너가 구해진다면 동유럽을 한 달 동안 같이, 네, 마치가 맛하고 멋길 이를 투어를 그냥 같이 지원하는 건, 보통 두 달이니까 두 달 월급에다 플러스를 드려야지.
동유럽 너무 좋네요.
고생까지 하시니까 한 2천만 원 정도 드릴 예정이거든요. 구해지면.
아니, 여기서 공지하시면 엄청 잘 되어지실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오늘 출연하신 제이님을 필두로, 근데 그전에는 그냥 혼자 나와서 나레이션으로 얘기해봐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전체를 가지고 그 팩트가 있는 것보다,
음,
여기가 그냥 단순하게 봤는데 든든한 공식으로 돼 있는 등록업체고, 그러고 아니면 이제 무슨 말이지, 서비스 이렇게 신고를 할 수 있는 계약을 위반했다.
네.
무슨 이제 선입금지를 해드릴 수 있죠. 그 계약서에는 만약에 병이 나면 치료비에서부터 이게 제 말 이해하시겠죠? 네. 안전사고에 대비한 사인도 해야 되고.
그런 그거 의도시라면은 아마 잘 구해지실 것 같은데요. 근데 서로 여행을 가려면 마음이 맞아요.
네, 그러니까 코드가 맞아요.
맞아요.
진짜.
코드도 맞고 아무래도 이제 언어를 좀 할 줄 알면 제일 좋겠죠.
네. 생각이. 아니, 영어권을 좀 쓰시면 더 좋겠죠.
영어보다는 동유럽은 영어 하시는 분들 진짜 많이 없어가지고.
아니, 친구 한 사람이 있는데, 얘가 어떻게 사냐면, 항상 1년에 11달은 일하고, 한 달은 여행을 가요.
음. 어, 한 달 살이?
네, 한 달.
한번 먹으면서 할까요?
네.
저는 물.
응. 비빔? 아, 나도 따랐어. 그거 안 해야겠다.
저는.